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멈추지 마. 깊은 밤이 널 마주해도 날 꽉 잡아 넌 빛을 따라 달릴 테니까.
어 지금 아홉 명 다 왔는데 생일, 생일자만 안 왔네요.
딴 팀 매너 없다.
생일자 안 왔네요.
배 아파가지고 화장실 갔어요.
아, 이거 큰일이구만.
오늘 네, 시월 십삼일
저희 어머니 생신.
네, 주찬이 어머님 생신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려요.
네, 축하드립니다. 아, 또 누가 있죠? 한 명 더 있었는데 바로 전효성 선배님의 생신.
네. 아, 그리고 또 방탄소년단 지민 선배님.
아,
아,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끝이죠?
네,
네, 이렇게 세 분 생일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역시 시월 십삼일에는
네.
연예계를 이끄는
경사네요, 경사. 대경사.
축하 사절단이죠.
네.
저는 개인적으로 보민이가 네, 굉장히 좀 그랬던 것 같은데 이게 하극상이 아니라 약간 좀 하극상 이상이죠.
그렇죠. 관심이 없는 거죠.
네, 막 싸우고 있는데 이제 자세 딱 취하면서
골프 연습하고 있더라고요.
차라리 악, 악플이 낫지 무플보단 악플이 낫잖아요.
네, 관심이 무관심보다
무플이었어요, 무플.
이제 여기서 나온 한마디. 형 뭔 일 있었어요? 네, 이게 굉장히 충격적이지 않았나.
싸울 거 이미 다 싸우고 진정시키고 있는데.
오늘 피 흘리고 가네. 아니 둘이 싸웠는데 왜 피 흘리는 거야? 이 에피소드는.
우리 승민군 똥 싸고 왔습니다.
네. 오늘 오늘 무대에서 어떤 생일 제스처 할 건지.
가운데로 오세요.
오늘 엔딩,
오늘 엔딩인데 승민이 형.
오늘 엔딩이래요.
오늘 엔딩.
오늘 엔딩이에요? 오늘 엔딩이라고요?
네네네.
오늘 형 엔딩 그러지 않을까요?
근데 혹시 막 저번처럼 나 생일 이런 거 하시면 진짜 끝나고 맞짱 뜰 거예요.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아니 그거 말고 새로운 거를 한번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그거 말고 조금 새로운 거 어떤 거? 어떤 걸 해보실 거죠?
지금 저희 올라가야 되는데.
약간 프리스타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진짜요?
예.
랩을 하신다고요?
아니요, 제스처를요.
제스처를.
네.
여러분 리허설하고.
네네네.
네, 가겠습니다.
오.
안녕.
짜라 짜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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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yeah. 나만 믿고. 멈추지 마. 깊은 밤이 널 마주해도 밤이 널 마주해도
오늘 승민군 엔딩 아닌가?
말 듣느라 집중을 못했어.
저 아닌가 봐요.
그래요?
그러면 저기 마지막 풀 샷 나오잖아요. 그때 카메라 돌진해요.
아니면 아니면 아니면
<laughs> 카메라 돌진 엔딩!
카메라 가라고?
예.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엔딩을 만들어 나가는 거예요.
아, 제가
엔딩은 잡히는 게 아니라 만드는 거예요.
네, 만드는 거예요.
어, 카메
풀 샷 딱 잡히잖아요. 그때 달려 진짜 나, 달려나가는 거 어때요?
감독, 감독님이 좀 부담스러워 하시지 않아요?
아이, 많은 분들이 부담스러워하시겠지만 괜찮아요.
아, 어, 예.
많은 분들이 부담스러워하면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형, 오늘 오늘 생일인데 다 봐주실 거예요.
오늘 생일인데. 예.
일단 뭐 오 대 오로 나뉘어가지고 걸어오는 씬이었는데 저희는 뭐 눈만 마주쳐도 웃는 멤버들이기 때문에 그냥 뭐 만약에 다섯 명 멤버를 잡았을 때는 반대쪽 멤버들이 표정으로 장난을 치고 그 반대가 됐을 때도 막 그래서 좀 웃음 참기가 힘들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제가 작사뿐만 아니라 작곡과 편곡도 모두 제가 도맡아서 했는데, 아, 처음으로 제가 이렇게 곡을 썼는데 어, 일단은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하지만 아직은 너무 보여줄 게 많습니다. 더 열심히 해가지고 더 좋은 걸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Yeah, this is how we do it.
어, 제가 이제 승민이 형이 쓰는 방을 한번 가봤습니다. 이제 그 방에는 이제 장준이 형과 이제 성민이 형이 같이 방을 쓰는데 먼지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먼지도 굉장히 많고 이불 정리도 제, 정리가 제대로 안 돼 있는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더럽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그게 이렇게 큰 화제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 네.
사실 그게 더러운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씁니다.
아니에요.
누구나 동현군처럼 맨날 이불 개고 맨날 바닥 쓸고 이런 사람보다 저처럼 사는 사람들이 훨씬 많아요.
그래요, 맞아요.
근데 그렇게 사는 것보다 이제 이제 스케줄 마치고 이제 딱 깔끔한 방에서 쉬는 게 더 기분이 좋지 않을까요?
딱 피곤한 스타일입니다.
네.
우리 동현 씨는 정말 피곤한 스타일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사실 장난식으로 멤버들한테 아, 막 그런 적은 많아요. 막, 나 어때? 막 이러면서. 근데 전혀 진심 아니거든요, 진짜. 진짜 아니, 아니다.
아, 이거 이거 얘기하고 싶은데 말씀을 못하게 말을 못하겠어.
왜 그래? 말, 말, 말씀 들어봐.
아니 본인이 이제 송중기 선배님 닮아서.
뭔데? 아, 하지 마, 진짜.
아, 왜, 왜, 왜?
아니, 아니, 아니.
아, 왜? 아니, 왜, 왜, 왜?
아니, 절대 안.
아니, 진짜로 송중기 선배님 닮았다고 항상 얘기해요, 저한테.
아, 저도 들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이건 맞는 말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군요.
네, 진짜로 이건 이건 해명해 주세요.
아,
해명 한 번만 해주세요. 어떻게 된 거죠?
사실 그, 아, 제가 송중기 선배님을 굉장히 그, 롤, 그, 정말 그 롤모델로 삼을 정도로 정말 멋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 송중기 선배님 나오시는 드라마 다 봤고, 그래서 이제 장난식으로 이제 멤버한테 나, 나 송중기 선배님 닮지 않았어 이런 식으로 한 적 있지만 정, 전혀 진심 아니에요 진짜.
근데 정말 좋아해가지고 드라마를 잘 챙겨보는데 최근에 이제 빈센조라는 드라마를 했잖아요.
네, 그렇죠.
빈센조 병에 빠져가지고 얘가 본인이 자꾸 빈센조처럼 자꾸 그 유럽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자기는 세계 여행을 떠나고 싶다 이런 얘기하면서 정말 가관이었습니다.
진짜 어이가 없죠.
예.
말도 안 됩니다.
네, 뭐 이렇게 우리 동현군과 빈센조 군과 이렇게 함께 인터뷰를 해봤는데요.
하지 말라고 진짜.
네, 송중기 선배님과 같이 인터뷰를
아,
네, 저희가 따라로 컴백을 했으니까 여러분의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해봤는데, 네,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빈센조 씨가 구호 한번 외쳐주세요.
네,
둘 셋 한번 해주세요.
둘, 셋.
지금까지 골든차일드였습니다.
골차였습니다.
안녕. 가자 빈센조야.
안녕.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골든차일드입니다.
안녕하세요, 골든차일드입니다.
와.
아, 오늘 쇼챔피언 비하인드 인물 퀴즈 내가 누구게로 이제 하려고 하는데 이게 뭘까요?
네. 이것도 여기 잘하는 멤버들가 많네요.
그러니까 이게 연령별로 이게 다 모여 있어가지고
많죠. 여기 에이스들이 좀.
아, 이형 에이스 아니야?
아니야.
아,
이형, 이형, 이형 에이스 아니지 않아요?
네, 저 웬만하면 다 알고 있습니다.
보민! 호돌이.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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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지금 빨라, 지금 빨라, 지금 빨라.
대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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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열.
지금, 지금.
아, 그, 저, 저거는 네 명 다 이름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대열, 텔레토비.
아, 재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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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현. 보라돌이.
보민!
승민, 승민.
텔레토비, 뚜비, 나나, 뽀.
어, 뭐 없잖아.
한 명 빠졌어. 한 명 왜? 이게 다 아니에요? 뚜비, 나나, 뽀.
아, 승민, 승민.
햇님이?
텔레토비, 텔레토비, 뚜비, 나나.
지범, 지범. 지범. 텔레토비, 뚜비, 나나, 아치.
야, 뭐야?
재현. 텔레토비, 뚜비, 나나, 보라돌이.
어, 맞아요.
아, 아, 아니요.
보민! 태양, 선배. 보민!
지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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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범.
호나.
재현. 정소민 선배님.
승민,
지범.
승민.
임영웅님.
승민. 재현. 재현.
어, 그
이상희 선배님.
승민.
대열!
지범.
이광수 선배님.
재현.
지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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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범.
재현, 재현.
지범, 지범.
재현, 재현. 오드리 헵번. 오드리 헵번.
아니, 이거 뭐야?
이 형, 이 형 되게 양아치처럼 하네.
오드리 헵번.
아, 벨트 다야? 아, 벨트게 그러면.
어, 너 알았어?
어, 알지.
너가 어떻게 알아?
대열. 지범.
지범이.
지범, 지범.
대열.
디지몬.
보민! 아구몬!
오케이.
재현. 신민아 선배님.
아니야, 디지몬 아니야.
맞아, 맞아.
아구몬이야.
디지몬이는 아구몬.
아, 디지몬이야.
디지몬이 포켓몬이 큰 거고.
재현. 신동엽 선배님.
아, 혼자 좀 하지 마.
아, 왜 집중을 안 하냐고.
그러면
승민, 승민. 스칼렛 요한슨님.
오. 집어, 집어, 집어.
김동현.
어, 김동현.
아, 진짜.
승민.
대열.
뭐야?
박홍신.
뭐야?
뭐야?
어디서 이거 있어요? 어디서 구한 거야 그거를?
아, 너무 뜬금없어서 가지고.
아니 나, 나 연예인인 줄 알았어.
너무 사적으로 와가지고.
하나, 둘, 셋.
승민.
뭐야? 아니, 아니 뭔데? 아.
아, 가요,
아, 뭔데? 아.
마지막 가위바위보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공진.
승민.
어, 이 사람 땡?
대열. 아니, 이대열. 아, 아 끝난 거예요?
음. 자, 탈락, 탈락한 승민 씨의 심정을 한번 말해주시죠. 어?
어, 뭐야?
어, 뭐야?
아,
축하합니다.
승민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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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민이 생일을 축하합니다.
이거 빼줘야 된다. 주인공.
와, 뭐야?
어, 진짜 몰랐어. 아무도 모르고 있었어.
다 나와 있는
와.
아주 파티인 줄 알았어요.
자, 소원 멤버.
어.
와.
아, 일단 어, 저 생일을 쇼챔에서 맞, 맞이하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고 이렇게 준비해주셔서 너무 또 감사하고 저희 따라 이번에 컴백했으니까 아직 저희 무대가 공개가 안 됐잖아요.
그렇죠.
아직 공개 전이기 때문에 많은 기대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자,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쇼챔피언 비하인드 인물 퀴즈 내가 누구게 게임입니다.
하나, 둘, 셋.
주찬! 정준! 장진! 주찬 영따!
장준!
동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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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준하 선배님.
아, 그러네.
아니지, 장준! 엠씨 민지.
엠씨 민지!
예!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야. 주찬!
성규, 성규,
태그! 태그! 성규! 태그! 태그!
성규, 성규, 아니, 이름 외쳐야 돼.
주찬 외쳐요, 주찬 외쳐요. 태그! 성윤 어릴 때. 오케이.
성윤! 태그! 성윤!
주찬!
승민 어릴 때.
주찬! 장준 어릴 때.
아, 뒤에 분 맞추는 거예요?
아, 그래요?
장준! 성윤!
이대열!
성윤! 독, 독가스.
아니, 아니, 장준! 또 도가스, 또 도가스! 또 도가스!
뚝딱이!
성현!
장준!
동현, 동현!
장준!
진정하시고 다시.
빅제이, 빅제이님! 빅제이님!
장준!
빅제이님! 오케이!
야, 이름을 말해야지,
그래, 이거
성현!
안 들리나 소리.
안 들려, 소리.
주차, 주차, 주차.
아, 잠깐만.
장준! 장준!
잠시만, 이거.
장준! 마릴린 먼로.
아, 진짜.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야, 이거 혹시?
장준! 둘리.
뭐야?
아, 제 이름 안 저 레미레미 도레미 나오는
몰라.
도레미, 도레미 나오는 애.
아, 이름이 뭐였더라? 레미레미 도레미. 아, 장준! 꼬물이! 아, 뭐였냐?
치렁이!
장준! 쭈꾸미!
성현!
봉미선님!
장준!
성현!
야, 이거 뭐야?
봉재야.
나 처음 봐.
봉재야.
출찬, 출찬.
별로다. 장준! 이거 카드캡터 체리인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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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 이거
비료! 아,
맞아, 맞아.
카드캡터 체리 맞죠?
아니, 뭐야?
아, 카드캡터 체리 나는데 얘를 모르겠네? 장준! 민수!
영어로 찍는 거.
무슨 맛이에요?
무슨 맛이에요?
정답 외치세요.
이거 맞추면은 면제해드리겠습니다.
캡사이신, 캡사이신?
뭔 맛이에요?
왜요?
이거 그거네, 후추.
아, 후추!
아.
자, 다음, 네, 다음 노란색 드세요.
아, 이거 이게
노란색 색깔 좀.
어, 이거 이거 맛있어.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아, 바나나요? 자, 보기에도 사악한 이 색깔.
아, 이거는
잡숴보시죠.
수박인데?
어?
어?
아, 뭐야.
아, 야, 주찬아, 빨리 초이스 해봐. 아니, 너가 먹지 말고 나 먹여주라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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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오늘 내가 후계를 해봤는데 오늘 동현이가 끔찍한 벌칙을 당하고 말았네요.
음.
여러분들 사 먹지 마세요.
네. 결국엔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긴다라는 걸.
네.
네.
심지어, 심지어 직구가 이 주 걸린대요.
네.
그럼 저희 네.
네.
가보도록 할까요? 안녕.
바이바이.
다음에 봬요.
안녕히 계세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입니다. 저희가 이제 또 쇼챔 이제 미션 하러 이제 여기 와 있는데 오늘 진짜 역대 최고 난이도의 이제 미션이 주어졌습니다.
네. 네. 골차 맞춤 지옥의 삼 종 게임이라고 준비해 주셨어요.
어, 뭐라 적혀 있냐면은 골차를 골로 가게 만든다고.
네, 정말.
네.
쇼챔비에서 골차를 골로 보내버리기 위해 한 달 동안 뇌를 짜 오지고 지리는 삼 종 게임을 만들었다.
컴백 무대보다 떨립니다.
컴백 무대 준비되면 지금 네 오른손에서 조금 더 안쪽. 아, 안쪽, 안쪽. 어, 아니야, 좀만 더. 아니야, 아니야. 스탑! 스탑! 그 상태에서 직진해, 직진해.
자, 준비! 시작!
Ready, set, go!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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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
자, 자, 그리고
천천히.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시, 시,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다시!
시, 시, 시작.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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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잡아당겨, 잡아당겨, 잡아당겨. 자,
이게 뭔데?
몸을 몸을 뭔데?
아,
제발, 제발,
이게 뭔데?
너무 힘들었다, 제발.
아, 이거 안 올라가네.
몇 초, 몇 초 남았죠?
아, 씨.
이게 안 올라가, 이거 안 올라가.
시간 남았어, 시간 남았어.
눌러, 눌러. 찍고 싶게 찍고 싶게.
조금 어디 이쪽 거 좀만 올려줘. 야, 좀만 더, 좀만 더.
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야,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야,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좀만 더, 좀만 더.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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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
끝났어.
위치, 위치, 위치. 아니야, 좀 더 왼쪽. 오케이, 좋아. 너는 그냥 손만 뻗고 있어. 우리가 갈게. 오케이. 바로 왜 안 올라와? 자, 오른쪽.
시, 시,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다시!
시, 시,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시, 시, 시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형 시간 많이 남았어. 시간 많이 남았어.
어디 어디 어디? 어? 어? 하이키 하이키. 오케이. 다 같이 손 모으죠. 아 이거 잘 다 받아요. 돈, 돈을 잡아. 시작. 예! 저희가 지옥의 삼 종 게임 마무리 성공!
땀 보이시나요? 와, 오늘 진짜 열일했다.
형 진짜 고생했다.
야, 너 웃겨. 정말 힘들었습니다. 아, 저희가 쇼챔비의 게임은 아무리 그 지옥 게임이라고 해도 저희는 성공을 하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사실 상품이 뭐 현금이라고 열심히 한 건 아니고.
그죠?
원래 항상 매번 열심히 하기 때문에.
원래 열심히 해야죠.
우린 달란트도 열심히 했었어요.
네,
맞아요.
네, 최선을 열심히.
우리 다 열심히 했었지. 저희는 이걸로 맛있는 거 사 먹을게요.
맛있는 거 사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따라 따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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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라와 yeah. 나만 믿고.
그게 뭔데 나다운 거 이건 이래 또 저건 저래.
시선을 자꾸 찍고
말들에 자꾸 찍어
변하지 말래 더 변하는데 널 가두는 이들.
Watch out, keep change.
우린 계속 꿈을 꾸는 것뿐이야.
널 들려줄래. Baby what you wanna do now. 널 알려줄래.
Ooh, yeah.
계절이 또 바뀌듯이 그저 받아들이면 돼.
You know I know you know.
멈추지 마. 깊은 밤이 널 마주해도
Keep moving.
날 꽉 잡아 넌 빛을 따라 달릴 테니까.
Yeah, this is how we do it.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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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Yeah, this is how we do it.
따라 따라 따라와 yeah. Yeah, this is how we do it. Yeah. 안개가 겹치고 더 거칠어진 숨소리가 더 친해져 너뿐인 이 길에서는 나를 따라올 수 없게 돼버려도 끝까지 매달려줘. 어둠부터 빛까지 내 달려. Follow 나 따라 널 향해 다 따라 불러 춤춰 아무도 다 따라하지 못할 step tap tap 포기 못해 이 순간 가리키더 따라 날 불러줄래. Tell me what you wanna do now. 널 막아설 때 계절이 또 바뀌듯이 그저 받아들이면 돼. No, I know you know We will be fine. 멈추지 마. 깊은 밤이 널 마주해도 날 꽉 잡아 넌 빛을 따라 달릴 테니까. Yeah, this is how we do it. Yeah. Yeah, this is how we do it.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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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yeah. 널 가두지 마. 차가운 바람이 몰아쳐도 oh, oh, oh. 날 놓치지 마. 빛이 널 감싸 안을 때까지. 후. 따라 따 따라 따 따라 따 따라 따 따라 따 따라와 yeah.
Tell me what you want now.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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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Oh, 날 따라 yeah. Yeah, this is how we do it. Oh, oh.
Yeah, this is how we do it.